반갑습니다. 디낚티비입니다. 오늘은 무늬오징어의 생태 중에서 가장 중요한 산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늬오징어 암컷과 수컷의 맛 차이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무늬오징어는 흔히 봄에 산란한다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봄부터 가을까지 상당히 긴 기간 동안 산란을 합니다. 일찍 산란하는 개체는 사월경부터 산란을 시작하고 장마철인 유월 중하순에 피크를 맞으며, 늦게 산란하는 개체는 구월경까지 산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무늬오징어는 산란을 한 차례만 하는 게 아니라 최대 열두 번까지 산란행동을 하는 것으로 연구되어 있습니다. 봄이건 가을이건 최종 산란을 마치면 몇 시간 내에 생애를 마감합니다. 봄이 되면 기온과 함께 수온도 상승합니다. 무늬오징어는 수온이 십육 도씨 정도가 되면 일부 개체가 산란을 시작해 십팔 도씨가 넘으면 대부분의 개체가 산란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처럼 무늬오징어 산란 시기는 수온에 따라 정해지기 때문에 따뜻한 지역일수록 산란이 일찍 이루어집니다. 우리나라는 동서남해 모두 지역에 따라 수온이 다르기 때문에 무늬오징어 산란 시기도 지역에 따라 다릅니다. 봄철 무늬오징어 시즌이 제주도에서 가장 먼저 시작돼 남해안을 거쳐 동해안으로 순차적으로 이동하는 것도 수온 때문입니다. 일본의 연구에 따르면 봄에 산란하지 않고 가을에 산란하는 개체도 있다고 합니다. 무늬오징어가 의식적으로 산란 시기를 구분한다고 생각되지는 않지만 굳이 서로 시기를 어긋나게 산란하는 이유는 봄에 태어난 무늬오징어가 어떠한 이유로 전멸해도 종을 존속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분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봄에는 산란하는 무늬오징어를 노릴 수 있기 때문에 방파제나 갯바위에서 대형급을 낚기 쉽습니다. 가을에는 봄에 부화해 에기를 공격할 수 있는 사이즈까지 성장한 무늬오징어가 많이 낚이기 때문에 작은 씨알이 주로 낚입니다. 하지만 같은 봄이라도 일찍 부화한 개체는 빨리 성장하기 때문에 제법 큰 씨알이 낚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을에 산란하는 개체도 있기 때문에 가을에도 대형급을 종종 만날 수 있습니다. 무늬오징어 암컷과 수컷을 구분하는 방법은 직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몸통에 있는 무늬가 막대기처럼 길쭉하면 수컷이고 타원형 구멍 모양이면 암컷입니다. 그런데 소고기도 황소보다는 암소갈비가 더 맛있듯 무늬오징어도 암컷과 수컷의 맛이 다르지 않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깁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에 비춰볼 때 쇠고기와는 달리 무늬오징어는 수컷이 더 맛있습니다. 몸통 살을 씹는 감촉이 암컷보다 수컷이 좀 더 쫄깃하고 지느러미 살도 오독거리는 느낌이 수컷이 좀 더 좋습니다. 회로 먹을 때도 그렇고 데쳐서 숙회로 먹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일본 자료를 찾아봤는데 일본에서도 수컷이 더 맛있다는 게 대체적인 평가였습니다. 다만 암컷과 수컷의 맛 차이는 팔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이 넘는 개체에서 뚜렷하게 나타나고 그보다 작은 씨알은 맛을 구별하기 어렵습니다. 그냥 다 맛있습니다. 따라서 맛있는 무늬오징어 중에서 가장 맛있는 무늬오징어는 일 킬로그램이 넘는 수컷 무늬오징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무늬오징어 맛에 대한 말이 나온 김에 먹는 방법 간단하게 알아보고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무늬오징어는 기본적으로 살에 단맛이 있습니다. 그런데 단맛이 강한 초장에 찍어 먹으면 무늬오징어 특유의 단맛을 음미하기 어렵습니다. 초장을 듬뿍 찍어 먹으면 무늬오징어나 갑오징어나 한치나 화살촉 오징어나 맛이 다 비슷비슷합니다. 따라서 무늬오징어를 회로 먹을 때는 초장보다는 와사비를 살짝 푼 간장에 찍어 먹어야 제대로 맛을 음미할 수 있으며, 초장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초장을 회에 살짝 묻히듯이 조금만 찍어 드시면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회가 아니라 살짝 데쳐서 숙회로 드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무늬오징어 숙회를 만드실 때는 절대 물에 넣어 삶지 마시고 만두 찔 때 사용하는 찜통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내장을 제거한 무늬오징어 몸통과 다리를 찜통에 넣고 찜통의 물이 끓어서 김이 나기 시작한 뒤 삼 분 정도 지난 뒤 바로 꺼내서 드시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 감자급이나 고구마급은 물론이고 일 킬로그램이 넘는 대형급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삼 분 이상 찌면 무늬오징어 숙회 특유의 부드러우면서도 오독한 맛을 느끼지 못하고 그냥 일반적인 오징어 튀김 속 오징어 살 맛밖에 나지 않습니다. 절대로 오래 삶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